뭐가 뭔지 모르는 게 문제인데 그걸 어떻게 알아보죠? 아, 캐릭터들 이름이랑 레벨은 보여. 이제 그 속성도 알려주셨으니까, 아, 그래, 속성이 이거구나 할 수 있어요. 근데 얼굴에 총기 그림이 있다고요? 얼굴에 총기 그림이 어딨어요? 얼굴엔 얼굴밖에 없는데? 속성 밑에 아이콘이 총기라고요? 조준점 아니야? 저게 총기야? 조졌다리. 아, 아, 아. 조준점 모양이 아니고, 아, 아, 잠깐만. 어, 네, 음, 음, 아, 음, 총 종류라고? 음, <laughs> 그럼, 그럼, 이 총 종류에 대한 <laughs> 설명은 어디서 보죠?
뚝배기.
아, 그래, 어, 그래, 어, 총기 모양이었다 이거야? 그럼 얘가, 그,